기독교 신앙은 우리 인간이 완전하지 못한 존재요 피조물이라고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오늘 신약의 본문 베드로전서의 말씀은 완전하지도 못하고 죄인인 우리에게 모든 행실에 있어서 거룩한 자가 되라고 함으로써 우리 인간에게 거룩함이란 과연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과연 우리 안에 찾을 수 있는 것일까? 우리 안에 발견될 수 있는 것일까? 그런 질문 하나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은 구원은 우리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룬다라고 하는 그런 성경의 가르침과는 서로 모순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행실에 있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 존재에 대한 견해는 우리 인간을 어떤 관점에서 볼 것인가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거룩과 속됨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 인간 존재는 갈등하는 존재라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갈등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 이것은 우리 인간 안에 거룩함과 속됨이 따로따로 분리돼서 별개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함께 존재하고 있어서 서로 정반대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이 갈등하는 가운데 속된 것을 버리면 거룩함이 나타날 것이고, 반대로 거룩함을 버리면 우리 안에 있는 속됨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안에 있는 이 거룩함과 속됨은 늘 갈등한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그것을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빚을 지고 사는 사람들이지만 육신에 빚을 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갈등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간의 타락은 그가 절대적으로 악한 존재이기 때문이 아니라 갈등하는 존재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아름다운 모습에 반하여 타락합니다. 만약 다윗이 밧세바의 아름다운 모습에 반하기는 하였지만 욕망을 버렸다면 그것은 다윗에게 거룩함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욕망을 따라 잘못된 길을 가고 말았습니다. 최초의 인류 아담과 하와의 타락, 그리고 가인의 타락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보게 됩니다. 구약의 본문 창세기 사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이 드린 제물을, 제물은 받아주시지 아니하고 동생이 드린 제물을 받아주신 것에 대하여 분노해서 가인이 안색이 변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비록 죄가 너를 원한다 할지라도 너는 죄, 죄를 다스려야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죄, 가인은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십사 절의 말씀에서 우리 인간은 빚을 지고 살아가는 존재이지만 그 빚이 하나님의 은총에 빚진 자이지 육신의 욕망에 빚을 진 것이 아니므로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니라고 그렇게 증언을 합니다. 육, 만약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다. 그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스스로 거룩함에 도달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거룩할 수 없는 존재인 우리 인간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오늘 구약의 본문 창세기 사 장의 말씀에서 그 실마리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관한 창세기의 본문은 미스테리에 속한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미스테리라고 말하는 그 까닭은 창세기 사 장의 본문 말씀 안에는 하나님께서 왜 아벨의 제물은 기쁘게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왜 받지 않으셨느냐 하는 그 이유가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많은 신학자들이 해석을 했는데 어떤 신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가인의 제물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있는 대로 가인의 제물은 저주받은 땅의 소산물이므로 받지 않으셨다. 그렇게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의 맥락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유업으로 어떤 약속의 선물로, 은총의 선물로 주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열매 소산을 거둘 때 그 첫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와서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인의 제물은 저주받은 땅의 소산이기 때문에 받지 않으셨다라고 해석한 것은 이러한 성서 전체의 맥락에서 볼 때는 마치 타당하지 않다고 봅니다. 또 어떤 신학자들은 인간이 드리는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고 안 받으시고는 하나님 자신의 어떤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 선택의 이유를 우리 인간이 알 수 없다라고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 이 견해는 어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상당히 그 틀린 해석은 아니라고 보아지지만, 어, 오늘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와 예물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한 대, 대답으로는 타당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와 예물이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곳곳에서 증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와 예물이 무엇이냐? 이 질문에 대해서 창세기 사 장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전해주고 있느냐? 그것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의 본문의 말씀은 이 제물 자체의 질적 가치나 양적 가치보다는 이 예물을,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인격적인 차이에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인격적인 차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창세기 사 장 사 절 하반절에서부터 오 절 상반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면 그것이 무엇인지를 짐작할 수 있는데요. 그 본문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야훼께서 아벨과 그리고 그가 바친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리고 그가 바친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은 아벨의 제물이 아니라 아벨과 그의, 그가 바친 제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것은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앞에 가인과 그의 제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이 본문 말씀만 보면 더 이상 어떤 주석적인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이 본문을 또박또박 읽어본다면 분명히 드러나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제물을 드리는 자의 그 인격을 받을 것인지를 먼저 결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의 예물을 또는 그의 제물을 받으실지 아니실지를 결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사 장에만 나오는 말씀이 아니라 다른 성경의 다른 부분에도 나타나 있는데, 예를 들면 시편 오십 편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에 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 절, 오십 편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백성아 들으라, 내가 말한다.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두고 증언한다. 나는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이다. 내가 나는 너희가 바치는 제물 때문에 너희를 책망하지는 않는다. 내가 네 집에서 숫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들이 다 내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로 가지고 오기를 바라는 것은 제물이나 예물 그 자체보다는 그 제물과 예물을 통한 감사의 신앙 고백이며 감사하는 우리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이 말씀 외에도 예언서에도 이와 같은 사실이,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 사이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 이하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야훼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리고 저 높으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아갈 때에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까? 번제물로 바칠 일 년 된 송아지입니까? 아니면 수천 마리의 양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수만의 강줄기를 채울 만한 올리브 기름입니까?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예언자 미가는 결단코 아니라고 그렇게 증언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 인생들아, 무엇이 선인지를 야훼께서는 이미 너희에게 알려주셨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이미 너희에게 알려주셨다. 그것은 오직 공의를 실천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 그것일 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에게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그것은 물질이 아니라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의 삶 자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오는 물질은 본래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데, 이 물질만 달랑 가지고 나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내 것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되고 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달란트 비유를 보게 되면 한 달란트를 가져간 사람, 그 한 달란트를 가져간 사람은 한 달란트를 땅에 파묻어 놓았다가 나중에 그대로 가져왔는데, 주인은 한 달란트를 땅에 파묻어 놓았다가 한 달란트 그대로 가져온 종을 책망합니다. 왜입니까? 그것은 주인이 길을 떠나기 전에 한 달, 한 달란, 준 한 달란트를 달랑 그대로 가져왔다는 것은 그 받은 달란트에 대한 자기의 삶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달란트를 받아서 그동안의 삶에 시간이 있었는데, 살아가는 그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시간들은 땅에 다 묻어놓고 자기의 삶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고 달랑 받은 달란트만 가져와서 내놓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물질만, 하나님께서는 물질만 가지고 나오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질과 함께 물질을 가진 그 인격, 그 삶을 동시에 가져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의 물질을 가지고 오되 그 물질을 가지고서 공의를 실천하고, 그 물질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물질을 가지고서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과 그 신앙 고백, 그 회개의 결단을 함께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거룩할 수 없는 우리 존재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때에 그때에 비로소 우리가 거룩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자신은 결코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없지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을 때 비로소 죄 많은 존재요, 타락한 존재요, 어리석은 존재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의 그 기적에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주님께서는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축사하시기 전에는 한 아이가 가져온 평범한 빵에 불과하였지만 예수님께서 축사하신 후에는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는 절기가 시작될 때마다 성찬식을 행합니다. 그 성찬식에서도 저는 마찬가지입니다. 성찬을 준비할 때 특별한 빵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예배위원, 성찬위원들이 제과점에 가서 빵을 사옵니다. 여러분, 포도주도요. 포도주도 뭐 특별한 포도주 준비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성, 축사하기 이전에는 그 어떤 거룩의 것으로 바뀌어지지 않기 때문에 예배신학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포도주는 그냥 우리 일반 파는 것을 사다가 그렇게 준비합니다. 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어떤 빵이든 어떤 포도주든 제단에 바쳐지고, 그리고 이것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라고 하는 이 축사를 통하여 일상의 것이 거룩의 것으로 바뀌게 된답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삶이, 일상으로 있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는 삶을 살지 않다면 아무리 우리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세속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자가 될 때 비로소 속된 우리지만, 타락한 우리들, 우리들이지만, 죄로 가득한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가인과 아벨은 똑같이 제물을 바쳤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것은 받으셨고 또 어떤 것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제가 가인과 그의 제물, 아벨과 그의 제물이라고 오늘 우리가 읽은 성서 본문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인의 제물을 안 받은 것이 아니라 가인과 그의 제물을 안 받으셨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연합한, 연합하여 있는 그런 삶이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별개라는 이야기, 하나님 분리된 우리의 삶은 아무 상관없다라는 이야기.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님께 드려지고 바쳐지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아주셨을 때 비로소 속된 우리가 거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떨기나무, 떨기나무에 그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의 어떤 영이 현현했습니다. 그 떨기나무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떨기나무라고 하는 것은 그 한 키가 한 오십 센티미터쯤 되는 관목입니다. 그래서 이 떨기나무라고 히브리 말로 스네라고 하는데 이 굉장히 불이 잘 붙는 나무라고 합니다. 그 사막 기후에서 지열이 굉장히 뜨겁지 않습니까? 그 지열에 의해서 불이 점화가 돼서 후루룩 타버리는 그런, 쉽게 그렇게 타버리는 나무가 스네라고 하는 떨기나무인데, 모세가 지나가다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후루룩 타서 없어져야 하는 그 떨기나무의 불길이 살아 사그라지지 않고 계속 타오르니까 저기 무슨 일인가 궁금해서 호기심에 가보았습니다. 가보았을 때 하나님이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이었습니까? 모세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의 신발을 벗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그것은 거룩한 장소가 되지 못했습니다. 내가 늘 지나다니는 그런 장소에 불과했던 그러한 장소가 하나님께서 임하여 오심으로 거룩의 세속의 영역이 거룩으로 바뀌어진 이 사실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연합하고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비로소 우리의 속됨이 거룩의 일상, 우리의 일상이 거룩으로 변화될 수 있고 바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야기에서 다윗은 참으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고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기름을 부어주셔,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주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선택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선택이 무조건적인 선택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다윗이 아무리 선택받은 자라 할지라도 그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악하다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 우리 여기에 모두가 세례를 받고 모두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여기에서 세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 세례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공식적인 표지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모든 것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매 순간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신학적으로는 성화라고 그렇게, 거룩에 이르는 길이다. 이렇게. 거룩하지 않은 우리가 거룩에 이르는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에게 거룩과 속됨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이며 어떤 삶을 하나님께 드릴 것인가에 따라서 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늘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그런 일상의 시간의 반복 속에 흘러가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할 것인가, 아니면 특별한 시간이 되게 할 것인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는 한 사람의 식사에 불과하였지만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사용하지 않고 그리스도께 가지고 나왔을 때에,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놓았을 때 그것은 모든 사람의 영원한 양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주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저 멀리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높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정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따라서 속된 것이 될 수도 있고 거룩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갈림길에서 갈등하며 서 있다라고 하는, 우리 삶의 현실이 이러한 교차점에 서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여 갈 것인가? 그래서 베드로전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보는 자세에 따라서 관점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보이는 것 그 자체로 전부이지는 아니지 않습니까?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그 유혹을 거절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는 주인이시여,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세상입니다. 여러분, 유혹을 거절했던 요셉의 모습이 거룩함이라면, 성스러운 것이라면 그 반대는 무엇입니까? 유혹에 넘어간 요셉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밧세바를 보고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던 다윗과 만약에 그 욕망을 따라가지 않았다면 다윗은 어떤 속됨에 반대되는 모습으로 나타났을 것 아닙니까? 거룩함과 속됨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그 반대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그 갈림길에 서 있다라고 하는, 우리의 삶은 매 순간순간마다 그런 갈림길이요 선택의 순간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눈에 악한 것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밧세바를 왕으로서 충분히 밧세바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 힘과 권력이 자기에게 있다라고, 이것, 이것 정도는 괜찮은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에게 언제나 욕망이, 우리 안에 언제나 욕망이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 욕망과 내 욕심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거룩한 삶을 위해 부르신 그 부름의 삶을 따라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부르심의 삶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거룩한 삶으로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듣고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 것이 아니라 그 부르심의 음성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